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사실을 기반으로 해외 공시 누구보다 빠르게 전달해드리는 델라입니다. 오늘은 솔라나 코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우리 솔라나 이 횡보 중임에도 우리 가족방분들께서는 이 솔라나로 계속 수익을 내고 계셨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우리 솔라나 슈팅에 관련한 이 호재가 어떻게 진행이 될지 풀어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여러분들의 수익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에 앞서서 저희 12월 둘째 주에 또 가족방에서 수익 인증을 해주신 거 이야기를 하고 넘어갈게요. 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많은 분들께서 엑시와 솔라나 비롯해서 많은 종목들로 수익을 가져가셨습니다. 정말 정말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제가 가족방에다가 종목명, 진입가, 비중가를 설정을 해서 가족방에 올려드립니다. 그러면 우리 가족분들께서 1111 참여 의사를 밝혀주세요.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참여를 하셨죠. 그리고서 이날 같은 경우에는 4시 이후에 수익이 났습니다. 그래서 우리 회원분들께서 또 바로 13% 수익 나고 있네요. 엑시 가네요. 잘 가네. 9%, 6%, 17%, 22%, 8%, 19%까지 정말 많은 분들께서 실시간으로 인증을 올려주셨습니다. 제가 더 길게 이야기하지 않겠어요, 여러분. 하락장에도 불구하고 한국보다 빠르게 시장에 적용되는 해외 공시, 정확하게 하루에서 이틀 먼저 수집을 한 다음에 또 이 한국 시장에 있을 악재와 호재 적용되기 하루 전에 저점 매수를 합니다. 손실복구 프로토콜을 가동시킨 이후에 제가 하루에 한 두 가지 혹은 한 주에 홀딩에서 수익이 가능한 종목들 계속 드리고 있는데요. 이것 또한 제가 세 가지 플랜을 제시해서 자료와 함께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주에 평균 한 30%에서 40% 이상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 그냥 무지성으로 드리는 게 아니라 종목 선정하기 전에 이 산업과 섹터에 대한 이해를 충분히 시켜드리고서 종목을 채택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가족방 여러분들처럼 수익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밑에 하단에 보이는 제 연락처로 문자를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카톡방 링크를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나 이 모든 포커스는 이 손실 복구 그리고 원금 회복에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하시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솔라나가 이 업비트 기준으로 거래대금이 6위까지 올라온 상태입니다. 자, 상승은 FTX나 이런 위믹스와 같은 이런 악재들로 인해서 그리고 이 FOMC, 이 금리 발표로 인해서 좀 상승이 억제를 당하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이 해외 공시를 통해서 올라온 호재들이 있어요. 공식적으로는 2개, 비공식 자료들까지 하면 한 4개 정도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공시 같이 체크해 보시면 이 솔라나 개발진이 이 빌드스페이스와 함께 테커 프로젝트를 시작을 합니다. 해당 프로젝트는요, 이 DApp, 결제, 그리고 NFT 관련한 프로젝트이다. 그리고 이 솔라나 핵심 마스터 코스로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솔라나가 웹3 빌더들을 양성해낼 수 있는 이 연구소를 솔라나 재단을 통해서 설립한다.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이게 뭘 의미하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여러분들 보기 쉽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지금 웹3가 FTX 사태로 이 탈중앙화가 떠오르면서 이 해외에서 굉장히 핫한 키워드예요. 웹3 당장 오늘만 해도 이더리움과 메타마스크, 페이팔이 이 웹3로 파트너십 발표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덩달아서 이더리움 네트워크의 활용도가 높아지면서 이더리움 관련주들 제가 정보를 싹 다 모아가지고 종목을 추려놨습니다. 이 이야기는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제가 다음 영상에서 다뤄드릴게요. 아무튼 그런데 이 이더리움 네트워크, 이런 상황에서 이 이더리움 네트워크의 대항마가 바로 이 솔라나 네트워크입니다. 제가 FTX 사태가 터졌을 때 이 솔라나가 폭락을 하고 이 솔라나 지금 계속 모으고 있거든요. 그 이유가 바로 결국에 이 코인 시장은 2023년엔 이 기술력이 핵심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이에요. 이 솔라나의 기술력은 가치가 어마어마합니다. 이 이더리움 네트워크보다 빠른 속도, 그리고 저렴하게 DApp이 생성되기 때문에 이 솔라나 생태계 활용도가 갈수록 커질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제 FTX 악재가 솔라나에게는 멀리 바라봤을 때 호재가 되는 이 시나리오가 된다는 거죠. 이 솔라나 개발진이 참 똑똑한 게 이 타이밍에 이 솔라나 곳간을 이 웹3에 열었습니다. 이건 솔라나 개발진이 솔라나를 추후 10년 이상은 가지고 갈 프로젝트로 생각한다. 이런 반증이기도 합니다. 그 기업의 가치, 이거는 결국에 그 기업의 경영진들이 이거를 얼마나 바라보고 있느냐, 얼마나 멀리 바라보고 있느냐, 그게 정말 중요한데 여기에서 우리 솔라나 개발진의 의도와 방향성이 파악이 된 겁니다. 자, 그리고 더불어서 제가 비공식 정보, 비공식 재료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여기에서 나오는 재료 일부분을 얘기를 드리자면, 그리고 또 거래 대금의 양을 보면 한 달 안에 솔라나가 엄청난 폭등을 보여줄 것 같다. 이런 근거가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슈팅이 나오고 조정이 나오고 슈팅이 나오고 이런 그림으로 가겠죠. 자, 세 번 정도의 파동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 핵심은 우리 솔라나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앞으로 나올 급등, 이 타이밍, 잘 잡으셔서 수익으로 연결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많이 기다리셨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꼭 이번 수익을 <laughs> 잡으셔야 되는데요. 특히나 또 장기로 오래 생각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솔라나에 투자를 하셔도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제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최근에 좀 손실을 크게 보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비단 뭐 솔라나가 아니어도 다른 종목으로 혹은 뭐 FTX나 위믹스 사태로 인해서 손실을 크게 보신 분들이 많이 연락이 오고 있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도 제가 이 솔라나에 관련한 정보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다른 알트코인들 추천을 드려서 우리 여러분들의 손실을 복구해 드리도록 그리고 원금 복구까지 가능하도록 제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든 것은 다 타이밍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관련한 일정들 확인을 하셔야 돼요. 자세한 이야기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가족방에서 공유를 해드릴 예정이니까 저희 가족방으로 들어오세요. 아래에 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제 가족방의 링크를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런 하락장에서 이런 슈팅 그리고 조정 구간 잘 파악하셔서 수익까지 이어지셔야 원금 복구 하시겠죠. 그리고 다가올 1월 상승장에 내년 2023년을 위해서 시드가 원상 복구가 돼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더 현실적인 방법으로 우리 홀더 여러분들에게 대응을 알려드리면서 도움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영상에서 말씀드린 부분들 더욱 자세하게 이야기를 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에 있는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정말 어려운 장이잖아요. 막 최근에 여러 가지 사태로 인해서 손실을 보고 계신 분들, 사실 지금 같은 장에서는 막 이렇게 알트코인들이 급등락을 하는 가운데 타이밍을 잘 잡으시면 수익 충분히 가져가실 수 있으시거든요. 최근에 저희 가족방에 들어오신 분들께서도 처음엔 손실을 막 마이너스 80%셨다가 마이너스 60, 50, 30 이렇게 쭉쭉쭉 가시더니 결국엔 원금 복구까지 도달하시면서 더 이상 욕심 안 내시고 기다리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러면서 이렇게 7% 뭐 소소하게 수익 내시면서 감사 인사도 많이 전달을 해주고 계십니다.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가능한 일이세요. 그러니까 혼자서 매매하시다가 이 손실에 손실 더 커지지 마시고 이러한 수익 조금씩 내서 저점 매수 반복하셔서 손실 복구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 알트코인들 제가 말씀드리는 뭐 이 소형주 메타나 이 유의 종목 그 트렌드에 맞는 흐름 잘 파악하셔 들어가면 뭐 50%에서 60%까지도 수익이 가능합니다. 여러분들도 보셨을 거예요. 분명히 막 뛰는 종목들이 있는데 왜 나는 거기서 수익을 얻지 못할까? 그만큼 리스크를 줄여가면서 투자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혼자서 매매하지 마시고 저희 가족방에 들어오셔서 여기 계시는 많은 분들과 뭐 1000분이 넘는 분들이 함께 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이야기 나누시면서 제가 올려드리는 자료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상반기의 흐름이 있듯이 하반기의 흐름이 있고 또 연말의 흐름이 있잖아요. 그리고 또 연초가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2023년까지 여러분들 생각하시면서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들어오셔서 진입 시기, 매도 가격, 타이밍 이런 거 이런 채팅창에다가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연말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최근에 또 손실 보신 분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가족방뿐만 아니라 제가 문자 이벤트를 진행을 합니다. 문자로 종목 추천 이렇게 의사를 밝혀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종목명, 진입가, 목표가 이렇게 설정을 해서 답장을 보내드리고 있어요. 지금 시작한 지 2주 정도가 됐는데 여러분들께서 또 수익으로 연결이 되시니까 또 뿌듯한 마음으로 제가 꼬박꼬박 답장을 드리고 있어요. 카톡방에서처럼 이렇게 감사 인사를 해주시고 계시는데 이렇게 스타벅스 쿠폰을 보내주시네요. 여러분 이런 거는 보내주지 마세요. 제가 마음으로 <laughs> 커피를 맛있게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수익이 연결되시는 거를 저와 함께 나누시면서 우리 내년에 있을 상승장에 그리고 좀 더 코인 시장이 나아지기를 같이 염원하면서 여러분들의 시드가 더욱더 풍부해지시기를 바랍니다. 네, 여러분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